안녕하세요. 심정은의 행복TV입니다. 요즘 핫한 단희샘TV의 마흔의 돈 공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생 2막에 다시 시작하는 부자 수업인 마흔의 돈 공부는요. 단희샘이 30대 후반 한국전력공사에서 나와 사업에 실패하여 모든 것을 잃은 후 쪽방촌과 고시원을 전전하던 중 우연히 책 한 권을 만나 돈과 사업에 대한 큰 깨달음을 얻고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험을 적은 책이에요. 저는 이 책을 읽고 느낀 점 몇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부자들의 공통점은 항상 1년 365일 자나깨나 돈을 생각하고요. 돈을 벌 방법을 생각하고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기회를 만나면 돈 버는 기회로 바뀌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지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인생의 이막인 상태잖아요. 그 인생 이막에 맞는 재테크와 돈 버는 방법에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 방법에는 수익형 부동산이나 주거비를 줄여 여유자금을 만드는 것 등등이 있고요. 혹시 집이 없는 분이 있으시다면 재취업을 해서라도 자본금을 마련하고요. 재취업이 어렵다면 1인 지식기업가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시네요. 1인 지식기업가로는요. 내가 가진 지식과 노하우를 강의, 컨설팅, 책, 유튜브를 통해 공유하고 대가를 받는 사람을 말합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요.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다면 단무지 법칙을 실천해 보세요. 단무지 법칙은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대목이었습니다. 단무지 법칙의 단은 단순하게, 무는 무식하게, 지는 지속적으로. 예를 들면 1인 지식기업가로서 꾸준히 하다 보면 못할 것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작가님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방법을 모를 뿐이라면서 지금이 이 나이가 내 상황이 돈 벌기에 가장 좋은 때라고 하시네요. 네 번째로는 고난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하며 고난을 내공 다지는 시기로 방법은 그 고난조차도 웃으며 마주하는 것이다 라며 작가님은 빚에게 고마움의 편지를 쓰며 마음가짐을 다잡았다고 하는 대목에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답니다. 다섯 번째로 작가님은 책을 통해서 성공으로 가는 삶으로 달라졌다고 하시며 책을 읽는 방법을 말씀하실 때 저는 많이 반성을 하였습니다. 평상시 저는 책을 읽고 나면 뭘 읽었는지도 모르게 잘 기억이 나지 않았거든요. 책을 읽고 나서 실천할 한 가지를 꼭 선별하여 실천해보라고 말씀하셔서 저도 그 부분을 벤치마킹하려고 이제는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앞으로의 저의 인생도 많이 달라져 있겠죠?
작가님께서는 작가님의 인생을 바꿔준 37권의 책을 소개도 하시고요. 인생 이막 부자의 로드맵도 소개하셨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단희쌤의 마흔의 돈 공부를 읽으시며 지금의 인생에서 업그레이드된 인생으로 발전해 나가시는 건 어떠실런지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